여러분 안녕하세요, 뽐니입니다. 제가 지난 뽐토리얼 일 탄에서는 일자 눈썹 그리는 방법을 알려드렸잖아요. 그 후로 속눈썹 붙이는 방법을 알려달라고 여기저기서 문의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오늘은 뽐토리얼 이 탄 속눈썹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가 평소에 붙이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을 한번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평소에 자주 붙이는 속눈썹은 이 제품이에요. 이제 속눈썹을 붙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첫 번째로 이 속눈썹을 그냥 통째로 속눈썹 위쪽에 붙이는 방법이에요. 근데 이게 되게 길잖아요. 근데 제 눈매가 이만큼 길지가 않아요. <laughs> 그래서 제 눈매에 맞게 길이를 조금 조정을 할 거예요. 자, 이렇게 핀셋으로 잡아주시고 이 끝쪽을 조금 이 쪽가위로 잘라줄 거예요. 저는 한 세 칸 정도 잘라줄게요. 이렇게 속눈썹 위쪽에 붙일 거거든요. 위쪽에 붙일 때는 이렇게 속눈썹이 윗부분이 있고 밑부분이 있잖아요. 이 밑부분에다가 풀을 붙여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밑부분에다가 속눈썹 풀을 이렇게 발라주세요. 그리고 특히 이 양 끝부분이 붙이고 나면 잘 뜰 때가 많아요. 그래서 이 양 끝부분에 조금 더 신경 써서 풀을 발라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풀을 바르고 바로 붙이는 게 아니라 이 풀이 지금 하얗잖아요. 이 풀이 어느 정도 반건조가 될 때쯤 붙여주셔야 떨어지지 않고 접착이 더 잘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려줍니다. 자, 이제 어느 정도 풀이 말랐으니까 한번 붙여보도록 할게요. 저는 이쪽 눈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눈 앞머리까지 붙이게 되면 되게 따갑고 아파요. 그래서 이 부분은 좀 비워주시고 이 눈동자 이 시작 부분부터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얹어주시고 중간부터 꾹 눌러주신 다음에 이 뒷부분을 붙여주시고 앞부분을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여주는데 속눈썹이 너무 밑으로 처지게 되면 눈동자를 가리면서 살짝 뭐랄까 졸려 보이는 인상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풀이 어느 정도 마르기 전에 이렇게 이렇게 눌러서 속눈썹이 위로 올라가게끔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 핀셋 있잖아요. 핀셋으로 여기를 꼭꼭 집어서 최대한 안 떨어지게끔 밀착시켜줍니다. 꼭꼭 집어주세요. 근데 이렇게 통으로 붙이는 게 시간도 단축될 수 있고 조금 편리하고 그런 장점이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눈을 감았을 때 풀 부분이 보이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뭐 리퀴드 펜 라이너로 이렇게 가려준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이 티가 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게 싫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두 번째 방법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금 이렇게 속눈썹을 조각조각 조각 잘라놨어요. 이 자른 속눈썹을 이 속눈썹 밑부분, 점막 쪽에다가 붙여줄 거예요. 헉, 점막 쪽에 붙이면 눈이 너무 아프지 않을까요? 불편하지 않을까요? 하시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불편하지 않고요. 붙이고 있다 보면 내가 속눈썹을 붙였는지 안 붙였는지 느낌도 잘 안 나요. <laughs> 근데 대신 이게 점막 안쪽에 붙여주는 거다 보니까 풀을 너무 많이 바르시면 눈 안에 풀이 들어갈 수가 있으니까 풀 양을 정말 조절을 잘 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아까는 이 속눈썹 밑부분, 뒷부분에 풀을 붙여주셨잖아요. 근데 이번에는 이 위로 붙여줄 거잖아요. 그래서 이 윗부분에다가 풀을 붙여주셔야 돼요. 이렇게 이 윗부분에다가 풀을 붙여주시고 마찬가지로 살짝 말려줍니다. 뭐 중간부터 붙이셔도 상관없고요. 끝부터 붙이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끝부터 붙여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여기 들면은 점막 부분 있잖아요. 속눈썹 밑에 그 부분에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붙이고 놓으면 돼요. 쉽죠? 그리고 이 핀셋 끝 부분으로 살짝 눌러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옆에 차곡차곡 붙여주시면 돼요. 이렇게 붙일 때 거울을 밑에다 두고 내 점막에 안 붙은 부분을 잘 체크를 해가면서 붙이셔야 돼요. 점막 윗부분에 속눈썹을 다 붙여봤는데요. 엄청 자연스럽죠? 이렇게 붙이고 나간 날에는 친구들이 어? 너 속눈썹 연장했어? 라고 꼭 물어보더라고요. 어, 대신 단점은 그냥 통으로 붙일 때보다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립니다. 그래서 저는 중요한 날에는 이렇게 커팅을 해서 점막 밑에 붙이는 편이고요. 아, 근데 시간은 없는데 조금 꾸미고 싶은 날에는 이렇게 통으로 붙이는 편이에요. 마지막으로 제가 가장 애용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요 속눈썹이 보시면 부채꼴 모양이죠. 이렇게 양 끝이 짧고 중간이 긴 부채꼴 모양입니다. 요거를 중간에 똑 잘라줍니다. 이렇게 중간에 잘라줬잖아요. 그러면 이쪽이 짧고 이쪽이 길잖아요. 긴 쪽이 눈의 끝쪽에 오게끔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그러면은 어, 전체적으로 속눈썹을 붙였을 때보다 훨씬 더 자연스럽거든요. 이렇게 잘랐을 때 중간에 잘랐잖아요. 이게 이렇게 반대로 와야 됩니다. 이제는 이 중간에 긴 부분이 양쪽 눈 끝으로 가게 그 점을 꼭 유의해 주셔야 돼요. 이 속눈썹 윗부분에 이렇게 붙여줄 거기 때문에 이 부분, 이 뒷부분에다가 풀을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풀을 이렇게 풀을 발랐고요. 어느 정도 풀이 마르면 바로 붙이도록 할게요.
이제 붙일 건데 이 끝부분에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끝부분에만 살짝 붙여주면 눈매가 조금 더 길어 보여요. 반대편도 마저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만 해도 상관은 없는데 그러면 이렇게 붙인 쪽, 안 붙인 쪽이 조금 분리가 되어서 좀 부자연스러운 느낌을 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뷰러로 다시 한번 속눈썹을 컬링해주고 속눈썹을 붙이지 않은 부분에 마스카라를 발라주어서 조금 더 자연스럽게 마무리해보도록 할게요. 보면 이렇게 속눈썹이 안 붙은 쪽은 되게 없어 보이잖아요. 속눈썹이 안 붙은 부분 위주로 그냥 원래 내 속눈썹에만 칠해주면 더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특히 이 속눈썹 붙인 부분과 안 붙인 부분, 이 경계선 있잖아요. 겹치는 부분, 그 부분을 잘 터치를 해주셔야 훨씬 자연스럽습니다. 자, 이렇게 속눈썹 붙이는 방법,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자신의 눈매에 따라서, 어, 자신이 조금 더 편리한 방법에 따라서 골라서 한번 붙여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모두들 속눈썹을 통해 예쁜 눈매로 거듭나길 바라면서요. 그러면 우리 모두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이 영상이 도움이 많이 되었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꾹 눌러주세요. 안녕!